에스더 이해라는 제목으로 에스더서가 무슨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지 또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자, 에스더서는 여러분 원래 에스더의 그 이름이 뭔지 아세요? 원래 에스더의 이름, 이 에스더는 그 바사식 이름이거든요. 이 에스테르, 에스테르에서 온 말이 바로 에스더입니다. 그러면 이 에스더의 히브리식 이름은 뭘까요? 그렇죠. 하닷사입니다. 그 언제 하닷사가 에스테르로 바뀝니까? 이거 금방 알아야 되는데. 왕후가 되고 난 뒤에 에스더로 이름이 개명이 됩니다. 그러면 이 에스더의 저자는 누구냐? 몰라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하지도 않는 여러 가지 설들까지 우리가 공부할 필요는 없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저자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이 에스더서는 주로 어떤 배경을 두고 기록이 되었냐? 바사 제국, 주로 바사 제국 수산궁에서 일어났던 일들, 그 배경으로 기록된 책이 에스더다. 자, 그러면 여기서요, 우리가 또 중요한 걸 하나 서론에서 알아야 되는데요. 시기적으로 볼 때 여러분 1차 포로 귀환자 지도자가 누구였죠? 스룹바벨이었죠. 2차 지도자는 누구였나요? 에스라였죠. 그러니까 1차와 2차 요 사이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자, 이걸 기본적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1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고 난 뒤, 그리고 2차 포로 귀환 바로 직전에 이루어진 이런 일들이다. 또는 요 사이에 1차 포로 귀환과 2차 포로 기간 요 사이에 일어난 그러한 일들이다. 제가 에스라서를 본다면요, 에스라 6장이 무슨 내용이냐면 성전 봉헌식이 나옵니다. 그리고 에스라 7장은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귀환하는 포로 이끌고 돌아오는 내용이 7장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6장과 7장 사이에 있었던 일이다. 1차와 2차 포로 그 귀환 그 사이에 있었던 일이다. 요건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해가 되셨죠? 이해를 못할 것은 없죠. 1차 포로 귀환과 2차 포로 귀환 그 사이에 있었던 일이고, 성경으로 보면 에스라 6장과 7장 그 중간에 있었던 일이 바로 에스더서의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제일 중요한 거, 에스더서의 그 기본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1장 1절부터 2장 18절 여기 보면요, 와스디가 폐위가 되고, 와스디가 누군지 알죠? 와스디가 폐위가 되고 에스더가 왕으로 즉위하는 그런 내용이 1장 1절에서 2장 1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탁 잔치를 베풀었는데 많은 신하들 있는 가운데서 왕으로 오라 하니까 이 와스디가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죠. 그래서 왕과 신하들이 폐위를 시키고 에스더가 왕후가 되는 기록들이 1장 1절에서 2장 18절까지 기록되어 있고요. 2장 19절에서 4장 17절, 여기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 다음으로 가장 큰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예요? 하만. 그죠? 이 하만에 의해서 어느 민족이 몰살당할 뻔했나요? 그 유다인들이 몰살당할 뻔했죠. 근데 여러분, 요 하만이 누구의 후손인지 아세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무엘상에 나왔던 인물인데 아말렉 아각 왕의 후손이에요. 아말렉 아각 왕을 누가 사로잡았죠? 사울이 사로잡았는데 죽이기는 누가 죽였어요? 사무엘이 죽였죠. 바로 그 내용이 이곳에 있는 내용과 똑같다. 그래서 이 하만과 그 모르드개 간의 갈등으로 인해서 하만이 자기의 지위를 이용해서 유다인들을 멸절시키려는 음모를 꾸미게 되었죠. 이 사실을 모르드개가 알고 누구에게 알립니까? 왕궁에 있는 에스더에게 알리고, 에스더는 이때 가장 유명한 말, 에스더 하면 생각나는 말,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각오로 왕 앞에 나아감으로 유대 민족이 처한 위기에서 그들을 건져내는 내용들이 바로 이 에스더서에 포함되어 있죠. 자, 그러면서 이제 5장 1절에서 8장 2절 말씀까지 보면 이 하만이 처형되고 하만의 자리를 누가 차지합니까? 바로 모르드개가 차지하게 되죠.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높이 50규빗 되는 장대를, 그지요? 딱 만들어 놓고 완전한 계획을 세웠죠. 이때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다 각오하고 왕에게 나아가게 되죠. 근데 왕이 에스더를 불러서 뭐라고 하느냐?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려노라. 이걸요, 한두 번 말한 게 아니고 세 번 말했습니다. 자, 이런 중요한 순간에 또 아하수에로 왕이 참이 오지 않아서 그 역대 일기를 읽게 되었죠. 역대 일기를 읽던 중에 왕의 두 내시가 이 왕을 암살하려고 했던 계획을, 음모를 누가 알고 이것을 알려주었죠? 모르드개가 알고 알려줬죠. 그러니까 아, 모르드개 때문에 내가 살았구나. 이걸 아하수에로 왕이 알게 됐단 말이에요. 자, 이런 막 일이 이루어지는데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을 초청하잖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즐겁게 대접하는 가운데 하만에 대해서 폭로를 하게 되고, 화가 난 왕이 하만을 뭡니까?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만들었던 장대에 매달아라. 이렇게 해서 하만의 시대가 끝이 나게 되는 거죠. 이런 일을 기념해서 만든 절기가 하나 있었죠. 바로 부림절이다. 그죠? 그렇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 이후에 모르드개는 많은 업적을 세우면서 높은 지위까지 올라갔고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았다. 자, 그렇게 끝이 나게 돼요. 자, 그런가 하면 우리가 여기서 이 에스더의 그 핵심 단어가 뭐냐? 제가 전에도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는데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 아, 여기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구나. 자, 보세요. 자, 본문에 나오는 우리 에스더서에 나오는 아하수에로 왕, 이 배후에 누가 역사했느냐? 하나님이 섭리 가운데 역사한 거예요. 아니, 왕후 에스더가 또 왕이 부르는데 안 나가지는 왜 안 나갑니까? 그죠? 또 바사국의 귀족 가문이 아닌 포로민의 한 사람이었던 에스더가 이 나라의 왕후가 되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가 그곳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 가능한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런 일이 가능했단 말이에요. 이 배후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이 하나님의 섭리를 잘 모르죠. 지금의 어떤 상황, 되어지는 일, 여기에만 우리가 강조를 두고 관심을 가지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섭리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눈들이 있으면 우리에게 더 좋은 신앙의 성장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가 하면 지금 유다인들에게 큰 위기가 왔는데 바로 이 왕을 암살하려고 했던 암살 사건을 모르드개가 고발함으로 죽음의 위기를 넘기게 된 것을 요 중요한 포인트에서 왕이 알았던 것도 여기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포함되어 있었다. 참, 그래 보면 우리가 참 늘 가져야 될 것은요, 지금 당장 내가 가지고 있는 고민, 어떤 문제, 어떤 사건, 여기에만 자꾸 집착하지 말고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시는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서 나는 어떻게 될까, 이런 큰 눈을 바라본다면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민, 이것이 나중에 축복으로, 문제도 축복으로, 그리고 사건도 축복으로, 우리는 이것 때문에 고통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모든 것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유익하게 하신다. 이런 믿음 우리가 크게 가져야 되는 거예요. 복음 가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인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너무 우리가 당장 고민, 문제, 사건 이런 것 때문에 우리는 너무 고통받을 필요가 없다. 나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면서 우리는요, 또 넘어가야 될 것들을 넘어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에스더서를 잘 보면요, 하나님의 섭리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에스더에게 또는 모르드개에게 다 있었던 거예요. 개개인에게, 에스더서에 나오는 인물의 개개인에게 하나님의 계획, 심지어요 하만에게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죠. 하나님은 아말렉을 멸하라 했잖아요. 이것도 나중까지 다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아, 하나님의 섭리가 이 에스더서의 핵심 주제구나. 인간의 능력으로 사람의 능력으로 불가능했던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이 각자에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구나. 우리도 이걸 믿는다면 뭡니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내가 있음을 알고 지금 내가 당하는 고민, 문제, 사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당시에 모르드개가 가지고 있었던 이 고민, 문제, 사건, 바로 이 에스더가 왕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했던 이 고민, 문제, 사건, 아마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민, 문제, 사건보다는 훨씬 더 큰 문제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결단하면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들이 있기를 원했던 거죠. 자, 그렇다면 핵심 절은 뭐냐? 여러분, 핵심 절은 무엇이겠습니까? 4장 16절이죠. 한번 읽어볼까요? 에스더 4장 16절. 모르드개에게 에스더가 한 말입니다. 읽어보세요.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서 하면 생각나면 단어가 죽으면 죽으리다. 목숨 건 뭡니까? 투쟁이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목숨 건 결단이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9장 21절에서 22절, 9장 21절에서 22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다. 그래서 뭡니까? 이 축복을 이스라엘 민족이 위기 가운데 누렸다는 거예요. 큰 고민과 문제와 사건 가운데서 이러한 축복들을 누렸음을 우리는 핵심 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그러면 핵심 장은 몇 장이냐라고 하면 8장입니다. 8장이 핵심장이에요. 8장의 내용을 잘 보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하만의 흉계로 멸절 위기에 있었던 유다인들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희생적인 결단으로 하만을 처형한 후에 벌어진 유대인을 살린 그 내용이 바로 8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한번 결론을 제가 몇 가지로 내려보겠습니다. 이 에스더서 제가 다음부터는 이제 1장, 2장, 3장, 4장 계속 이렇게 장별로 요약을 해 나가겠지만 오늘은 에스더의 전체 흐름 어떻게 흘러가고 있느냐 이걸 공부하는 시간인데요. 이렇게 우리는 결론을 내려본다 하면 첫 번째, 여러분은 현장에서 하나님 앞에 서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요, 참 말은 쉬워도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하나님 앞에 선 거예요. 하만이라는 대적이 있었지만 이 대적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했냐? 하나님 앞에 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어쩔 수 없이 사람의 눈치를 볼까요, 안 볼까요? 보게 돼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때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딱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정말 내가 큰 위기가 왔다 이러면 사람들의 여러 가지 눈치 이런 거요, 의식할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앞으로 나가버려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를 기대하면서 그분 앞에서 우리는 부르짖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현장에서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 이게 바로 모르드개와 에스더였다. 고로 우리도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된다. 두 번째는요, 세상과 타협하지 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모든 대신들이 하만에게 절을 했잖아요. 그런데 모르드개만 절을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유다인들이 위기로 몰아내쳐지기도 했지만 이 모르드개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선 신앙이요, 세상과 타협하지 않았다. 그죠? 어떻게 보면 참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이게 거의 불가능한 이야기거든요. 뭐 자기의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 앞에서 고개를 들고 있다는 것은 보통 믿음 아니면 불가능한 이야기다. 그런데 그는 불의 하만과 모르드개는 하만 앞에서 고개를 들었고 타협하지 않았다. 때로는 우리에게는요, 이런 용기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용기가 있어야 내 자신의 신앙을 지켜나갈 수가 있다. 그리고 1번과 비슷하지만은요, 여러분의 문제를 누구 앞에 가져가야 되느냐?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라. 나의 문제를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나님 앞으로 자기 문제를 가져갔어요. 유다인들이 금식했다. 하나님 앞으로 그들의 문제를 가져갔어요. 어느 것 하나요, 쉬운 게 없습니다. 우리에게 다 문제가 온다. 그럼 우리가 어디로 이 문제를 가져가야 된다고요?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야 돼요. 주님이 도우시기를, 주님이 해결해 주시기를, 하나님의 역사가 이곳에 있기를. 그죠? 막 이것저것 뭐 우리가 막 계산해보고 이것저것 말하고 불평하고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딱 문제를 알았으면 뭡니까? 에스더가 문제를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잖아요. 하만의 계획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어요. 이거 딱 알고는 뭐였냐? 하나님 앞으로 가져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아무것도 모르고 주님께 모든 거 맡깁니다 이렇게 하고요, 내가 정확하게 알고 하나님께 모든 거 맡깁니다 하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내가 무조건 믿습니다 하고요, 내가 믿어야 될 믿음의 내용을 다 가지고 믿는 거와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완전히 다른 거예요. 여러분의 문제 뭐 있을 수 있겠죠. 그걸 누구 앞으로 가져가야 되느냐? 모르드개처럼, 유다인들처럼, 에스더처럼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야 돼요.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네 번째로요, 이 모르드개를 잘 보면요, 정말 배울 것이 많은 사람이에요. 높아졌을 때, 제가 일부러 다 적어볼게요. 높아졌을 때 제대로 해야 된다. 높아졌을 때 제대로 해라. 이 대표적인 인물이 저는 모르드개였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모르드개가 하만의 자리에 앉고 난 뒤부터요, 유대인으로 개종한 사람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제대로 했기 때문에. 제대로 했기 때문에.
근데 사람은요, 참 어리석습니다. 자기가 잠시 높은 자리에 가면요, 그 자리에 영원히 있는 줄 알아요. 자기가 조금 잘 나가면요, 그 잘 나가는 것이 영원할 줄 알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높은 자리에 계속 있는 게 아니에요. 계속 잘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행정을 하는 사람이거나 또 남을 돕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일수록요, 높아졌을 때 제대로 해야 돼요. 책임을 맡았을 때 제대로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도울 수 있는 자리에 있을 때 제대로 해야 돼요. 그래야 존경을 받고 그 사람을 통해서 뭡니까? 그리스도의 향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퍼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조금만 높아지면요, 교만했어요. 조금만 높아지면요, 행세를 하려고 그래요. 조금만 높아지면요, 자기 시대가 영원한 줄 알아요. 그래서 인간은 계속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런데 모르드개를 잘 보면요, 뭡니까? 유대인으로 개종한 사람들이 많아질 정도로 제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정말로 사람은 높아졌을 때 제대로 해야 된다. 높아졌을 때, 중요한 자리를 맡았을 때 제대로 해야 된다. 제가 이거요, 참 지난주에 내가 이거 보면서요, 내가 이런 일을 좀 생각해서, 사람이 저 책임을 맡아 있는 저것이 영원한 건 아닌데, 저 자리에 앉아 있는 게 영원한 건 아닌데. 그래서 제가요, 뭐 예화를 내가 들 수는 없지만은요, 그때 갔다 오면서 내가 생각하기를, 야, 참 사람은 진짜 어리석구나. 나도 어리석었고 지금 저 사람도 참 어리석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만 좋은 자리 맡았을 때 겸손하게 배려하고 그러면 참 나도 좋고 그 사람도 좋은데 이게 안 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그리고 유다인들이 하만의 손에서 구원받아서 구원의 축복을 누린 것이 부림절이잖아요. 그러면 우리에게도 날마다 부림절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하는 부림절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그런데 우리는 뭐 복음 가졌다, 구원받았다라고 말하지만 이 기쁨이 없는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거든요. 그죠? 막 즐거움이 없는 신앙생활을 할 때가, 이러면 언제나 성경 읽을 때요, 기뻐해야 되고 즐거워야 돼요. 때로는 기쁨과 즐거움이 없으면 막 기쁜 척 하면서 성경 읽어야 돼요. 막 즐거운 척 하면서 성경, 나는 즐겁다, 나는 기쁘다, 나는 행복하다 하면서 계속 성경 읽으면 그것이 자꾸 반복되어지잖아요. 이게 심리학적으로 보면요, 그렇게 계속 반복해버리면요, 어느 날 그대로 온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참 성경 읽을 때마다 내가 이 고생을 언제까지 해야 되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나는 오늘도 기쁘게 성경 읽는다. 즐거운 마음으로 성경 읽는다. 나는 성경 읽고 성경 배우는 성도가 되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계속 하면요, 정말 여러분들이 그런 성도로 응답받아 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요, 오늘 뭐 수요일에 교회 가기도 힘들고 또 가면 뭐 성경 공부하는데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이러면요, 신앙이 뚝 떨어져 버려요. 그런데 나는 교회 갈 때마다 기쁘다. 교회 갈 때마다 나는 즐겁다. 나는 수요 예배가 너무 기다려진다. 이렇게 자꾸 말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그렇게 또 느껴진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맞잖아요. 그럼 이 구원의 축복을 날마다 누려야 돼요. 근데 잘못하면 막 일에 치여가지고 이 구원의 축복을 놓칠 때가 있어요. 막 사람에게 치여가지고 구원의 축복을 놓칠 수가 있어요. 어떤 자기 감정에 속아가지고 구원의 축복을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지 말고 언제든지 뭡니까? 구원의 은혜, 구원의 축복을 깊게 생각하면서 날마다 부름절에 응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은 에스더서 전체적인 아주 기초적인 기본적인 흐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에스더서를 공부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우리가 놓쳤던 부분들을 발견케 하여 주옵시고, 에스더서를 통해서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것, 또 우리가 누려야 될 것, 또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될 것, 이런 것들이 잘 발견되어 주셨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경 읽고 성경 배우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요 즐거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